안녕하세요. 로고스 학원에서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홍기석 강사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잠신고 일 학년 국어 내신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 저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현재까지 잠실 지역에서 국어를 이제 수업해왔고, 이제 로고스 학원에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제 수업을 현재까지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신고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잠실 왔을 때부터 이제 수업을 해서 이제 만으로 팔 년 정도 수업을 해왔습니다. 자, 안내드릴 이제 내용 차례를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 잠신고 일 학년 국어 내신 출제 경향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내신 대비를 할 때 학생들이 주안점으로 둬야 될 사항이 뭐가 있는지 안, 어, 말씀드리고, 세 번째, 저희의 수업 진행 방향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의 입시 결과에 대해서 그런 순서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잠신고 국어 내신 출제 경향에 대해 먼저 소개를 드리면, 사실 잠신고는 공립학교다 보니까 담당 선생님별 스타일이 천차만별이라 일반화된 경향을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요. 이게 선생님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바뀌기 때문에 이제 바뀐 선생님이 어떤 스타일인지를 그때그때마다 좀 캐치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일 학년 국어 내신 같은 경우는 이십삼, 이십사 년도의 시험과 그 이전의 시험이 조금 결이 달라요. 그래서 최근 경향은 이따가 이제 말씀을 드리되, 일단 일반화해서 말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걸 먼저 안내를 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 요게 이제 최근에 이십, 작년과 재작년에 좀 두드러진 모습이었는데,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학원 수업을 들으면서 내신 대비하는 걸 좀 크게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조금 어려움을 유발하는 요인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신고는 시험이 쉽진 않지만 객관식 문항만 놓고 봤을 때는 아주 어렵다고 보기도 좀 어렵거든요. 근데 서술형 채점을 매우 까다롭게 하는 편이라서 객관식은 한 개 정도밖에 안 틀렸는데 서술형에서 무더기로 감점을 당하는 그런 일이 좀 심심찮게 일어나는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사항들은 모두 최근의 경향을 지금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 관련해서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십삼 년 이전까지 잠신고 일 학년 국어 내신은 비교적 교과서 범위에 충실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진도를 교과서로 나가고 추가 작품이 들어간다고 해도 한 개, 두 개 정도 그렇게 들어갔었는데, 작년 그리고 재작년 같은 경우는 학교 선생님이 이제 새로 바뀌시면서 교과서로 거의 진도를 나가지 않고 추가 프린트로만 진도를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요거는 작년 시험 범위였던 작품 하나를 가져왔는데, 사실 이 모래톱 이야기라고 하는 작품은 기존에 이제 평가원에 출제가 됐고 해서 생소한 작품은 아니에요. 문제는 이 작품의 전문이 시험 범위에 들어가서 이게 조금 이제 두 쪽 모아찍기로 한 열두 페이지 정도 되는 그런 분량의 작품이거든요. 그러면 그냥 이제 맞쪽, 한쪽으로 보면 이십몇 페이지 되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 전체를 시험 범위에 넣어놓고 출제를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제 양적으로 좀 부담을 느끼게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교과서 수록작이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제라든지 그런 레퍼런스가 조금 부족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년에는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마찬가지로 요거 바리데기라고 하는 거 그냥 학교 프린트 일부를 제가 지금 가져왔는데, 바리데기 같은 경우는 얘기 자체는, 이 신화 자체는 유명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교과서에서 사실 거의 다루지 않는, 다른 출판사에도 거의 볼 수 없는 이제 그런 작품이거든요. 심지어 얘는 이제 신화다 보니까 모의고사에 뭐 출제되거나 그런 기록도 많지 않아 가지고, 그래서 학생들이 혼자서 내신 대비를 이제 진행하는 과정에서는 아무래도 이거 이외에 아무런 레퍼런스가 없다 보니까 공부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학원에서는 이런 식으로 아주 마이너한 작품을 가져와도 저희가 이제 나름대로 자료를 제작해서 학생들에 제공하는 게 가능한데, 근데 혼자 공부하는 학생들은 아무래도 이런 게 있으면 학교 수업만 듣고 시험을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렇다고 학교에서 이 작품들에 대해 상세하게 안내를 하냐? 그렇지는 또 않습니다. 그게 잠신고 국어 내신에 있어서 조금 어려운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설 전문을 정리하면 시험에 넣든지 되게 마이너한 성격의 작품을 출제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가 조금 필요하다는 게 최근 잠신고 국어 내신의 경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문제 유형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드리면, 객관식 문항에서는 사실 아주 특별하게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뭐 조금 나 까다로운 문항들, 외부 작품 같은 것들이 출제되긴 하지만 그거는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범위, 일반적인 이제 문제 유형이라고 볼 수 있고, 서술형에서 조금 까다롭게 문제가 출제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예시 몇 가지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나왔던 요 문제, 요 허생전이라고 한 작품은 시험 범위에 이제 교과서에 해당하는 작품이긴 한데, 근데 여기에서 조건을 지금 하나, 둘, 셋 요런 식으로 줘놓고 이 조건을 제대로 충족시키지 못하면 감점을 크게 하는 형태로 그렇게 학교에서 이제 채점을 보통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에서 모티프를 보기에서 찾아 쓰라고 했는데, 뭐 국가의 위기와 관련지어 서술해라, 뭐뭐 다라고 하는 문장으로 서술해라, 요런 조건이 추가가 되어서 학생들이 그 제한된 시간 내에 이제 서술형 답안을 쓰다 보면 빠뜨리는 부분들이 조금씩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감점이 조금 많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서술형 갈래의 명칭을 포함해서 하나의 문장으로 서술하라, 이런 식으로 지금 출제가 되고 있는데, 보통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서답형 문항이 나와도 약술 형태로 아주 간단하게 쓰든지 내지는 단답형 형태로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서답형에서 크게 틀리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잠신고는 이 서답형 문제가 문장 형태로 쓰게끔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학생들이 답안을 쓰는 과정에서 실수를 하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 지금 관형격 조사를 활용하라는 조건이 지금 들어갔는데, 요거는 사실 문, 이, 이 자, 문제 자체는 문학 문제인데 조건에는 문법과 관련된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관형격 조사가 무엇인지 모르면 필연적으로 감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뭐 독자 측면을 고려해서 서술하라고 했는데 이 독자 측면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지 못하면 답안을 쓰는데 어려움을 겪게끔 그런 식으로 잠신고 서술형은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객관식 문항뿐만 아니라 서술형 문항에서 실수를 하지 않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형태로 이제 시험이 나왔을 때 등급 컷은 어떻게 형성이 되었냐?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중간기말, 중간기말, 어, 총 네 번의 시험에서 대부분의 시험이 다 구십 점 초반에서 일 등급 컷이 형성되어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십삼, 이십사 년 이전, 이십삼, 이십이 요때는 잠신고 국어 시험이 아주 어렵게 출제되진 않다 보니까 구십 점 중반, 조금 중후반에서 이제 일 등급 컷이 많이 형성이 됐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사실 일 학년 학생들 전반적으로 국어 성취도가 조금 낮은 편이기도 했고, 그리고 시험 범위 자체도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게끔 시험 범위가 구성되었기 때문에 보통 구십일, 구십이 그 사이에서 일 등급 컷이 형성되어 왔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경향을 봤을 때 우리가 내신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로 학교에서 시험 범위를 알, 미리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 진도를 나갈 때마다 그때그때 그 배운 작품의 공부를 끝내는 자세가 조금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중학교 때는 학생들이 국어 공부를 할 때 소위 말하는 벼락치기 형태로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시험 범위 이제 시험 기간 삼 주 정도 남았을 때 그때부터 공부를 느지막이 시작을 하든지, 내지는 시험 직전에 그냥, 어, 교과서 자습서 그냥 한 두 번, 세 번 읽어보고 시험을 보는 그런 형태로 보통 중학교 시험은 이루어지게 되는데, 중학교는 절대평가다 보니까 그렇게 공부를 해도 대부분의 학생들이 팔십오 점 이상, 구십오 점 이상 이렇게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문제는 잠신고 같은 경우는 시험 직전에 진도가 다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학교에서 어떤 시험 범위 작품, 어떤 시험 범위 진도를 나갈지 학생들에게 미리 알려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걸 미리 알려주면 학원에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미리 진도를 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꼭 그 작품 들어가기 직전에 무슨 작품 배울지를 알려주는 그런 형태로 내신 대비가 이루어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 바로 며칠 전에 진도가 다 끝나버리다 보니까 그때서야 공부를 하려고 하면 너무 많은 범위의 양이 이제 쌓여 있어서 학생들이 원활하게 대비를 하기가 어려운 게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공부를 할 때 학생들이 이제 객관식 문항에 대한 연습은 보통 많이 하지만 서술형 문항을 대비하기 위한 연습은 상대적으로 좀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잠신고는 내신 대비를 할 때 평소에 서술형 문항에 대, 어, 문항을 대비하기 위한 훈련이 추가적으로 조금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사항들은 이제 기존의 구 등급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것이기 때문에 오 등급제로 개편이 되면서는 이런 부분들보다 좀 성실한 태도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요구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보통 기존의 구 등급제 체제에서는 학생들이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 시험 범위를 열심히 공부하는 성실한 자세뿐만 아니라 피지컬적인 요소도 갖춰져야 내신에서 일 등급을 받는 게 가능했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이 등급 라인에 안착하는 건 어, 피지컬적인 요소가 조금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시험 기간에 좋은 자세로 성실한 자세로 공부를 하기만 해도 도달하는 게 가능해요. 근데 이제 과거에 누적 십일 퍼센트까지가 이 등급이라고 했을 때 현행 오 등급제에서는 그게 십 퍼센트 거의 유사한 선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내신 대비를 하면서는 조금 성실한 태도를 갖추고 내신 대비에 임하는 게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어떤 식으로 이제 잠신고 국어 내신을 대비하냐? 저희의 수업 진행 방향, 수업의 목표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학습의 태도를 교정하는 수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수업 진행은 이런 사이클로 진행이 되거든요. 저 먼저 주말 수업 같은 경우는 작품에서, 시험 범위 작품에서 출제 가능한 모든 영역을 상세하게 설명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보통 내신 대비는 이제 시간 문제상 대부분 그냥 자습서 주석 수준의 설명만 해주고 넘어가는, 진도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학생들이 작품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상세하게 수업 내용을 설명하려고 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외부 지문 같은 것들이 보통 시험에서 많이 출제가 돼요. 시험 범위인 작품과 처음 보는 작품을 비교하는 형태로 보통 고등학교 국어 내신은 출제가 되는데, 그런 외부 지문 대비를 위한 빈출 작품, 나올 만한 작품들을 어느 정도 추려서 학생들에게 안내를 해주고, 설령 완전히 처음 보는 낯선 지문이 나왔을 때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수업 시간에 보통 제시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업을 열심히 듣고 나면 학생들 스스로 복습을 하고 이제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의 전반적인 공부 습관을 개선하기 위한 주 삼 회 학습 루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요 자세한 사항은 내신 대비가 시작하면 첫 시간에 학생들에게 상세하게 안내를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시험 기간 동안 보통 중딩 때는 학생들이 뭐 한 세 번, 네 번, 많이 봐야 다섯 번 정도 읽고 시험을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고등학교에 올라와서는 어, 시험 범위를 십 회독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십 회독을 성, 이제 성취할 수 있도록 학습 방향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주말 수업 외에 평일에 클리닉이 있는데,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복습하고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막히는 지점이 발생할 수밖에 없잖아요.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저희가 클리닉 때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클리닉 시간은 학생들도 그렇고 학부모님께서도 그렇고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냥 문제풀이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조금 많은 것 같은데, 저희의 클리닉은 단순한 문제풀이 시간은 아니에요. 저는 이제 클리닉을 조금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서 클리닉이 수업만큼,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수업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클리닉 시간에 학생들이 등원을 하면 전주에 배웠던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어, 소화할 수 있도록 클리닉을 진행하려 노력, 어, 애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리닉 시간이 다른 곳에 비해서 조금 긴 편이에요. 보통 뭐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클리닉을 보통 하는 편인 걸로 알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클리닉을 내신 기간 동안에 기본 세 시간, 조금 학생에 따라서 많이 하는 학생들은 네 시간까지도 클리닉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수업이 조금 빡세게 진행되는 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 그리고 좀 열의를 갖고 있는 학생들이 수업을 했을 때 얻어가는 점이 좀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리하면 저희의 수업 진행 방향은 이제 국어 과목에 접근하는 근본적인 태도 자체를 교정하는 수업에 해당하고, 두 번째, 단순한 자습서 해설 수준의 설명이 그치지 않고 작품 내용을 스스로 완벽하게 납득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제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리닉 역시도 형식적인 클리닉을 지양하고 진짜 제대로 된 공부, 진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학생 수준을 점검하고 피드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수업을 진행해 왔는데 그 결과 조금 재밌는 점이 한 가지 발견이 됐어요. 보통 제 수업 같은 경우는 일 학년보다 이 학년들이 좀 더 많이 듣는 수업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재밌는 게 지금까지 제가 팔 년 동안 이제 수업을 해왔잖아요. 그러면 항상 일 학년보다 이 학년, 학기가 진행되고 학년이 진행될수록 학생 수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저는 이 이유가 처음 일 학년 때 학생들이 이제 학원을 갈 때는 아무래도 정보가 많이 없는 상태다 보니까 학부모님들께서 여기저기 알아보시고 학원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이 오래 이제 잠실에 오래 있었던 뭐 이제 이름이 알려진 그런 곳을 많이 택하는 것 같은데, 막상 내신 대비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이제 몇 번 진행되다 보면 실제로 시험을 잘 본 학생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눈에 보이게 돼요. 근데 그 학생들을 보면 어, 제 중학교 때 나랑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내지는 나보다 국어를 못했던 애였는데, 근데 고등학교에 와서 시험을 되게 잘 봤네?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수소문하다 보면 제 수강생인 경우들이 더러 있어가지고, 그래서 학교에서 소문이 돌아서 이제 학년이 갈수록 점점 많아지는 그런 모습을 지금까지는 좀 많이 보여왔습니다. 사실 저희 학원에 국어 수업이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희가 이제 과학 위주의 학원이다 보니까 뭐 국어나 영어나 이런 수업이 있다는 걸 보통은 모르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학, 저희 수업은 학부모님보다는 학생들 사이에서 조금 더 유명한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이런 형태로 학생들이 진짜 제대로 의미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도를 해왔기 때문에 이제 만들어진 결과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제가 수업을 지금까지 진행해 왔다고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도 안내를 드려야겠죠. 첫 번째로 지금까지 제가 이제 매년 평균적으로 이제 결과를 산출해 봤을 때 담당 학교 전교 일 등급자의 삼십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 정도 배출을 해 왔다는 걸 이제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작년만 놓고 보더라도 잠신고 일 학년 일 등급자 이제 구, 아홉 명 중에서 일 학년 세 명, 이 학년 세 명 정도 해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제 수강생에서 이제 일 등급자가 나왔었고, 평균적으로 전체 수강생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누적 기준으로 일, 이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등급권, 구 등급제 기준으로 이 등급권이 오 등급제 기준으로는 일 등급권에 해당하기 때문에 올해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제 수강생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제 목표는 일단 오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요런 결과를 보면, 아, 원래 국어를 좀 잘하는 학생들, 아, 원래 조금 열심히 하는 학생들만 점수가 나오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못하는 학생들 일 학기 육 등급에서 이 학기 이 등급까지 올린 학생도 있고 일 학기 칠 등급에서 이 학기 삼 등급으로 이제 성적을 올린 학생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중상위권뿐만 아니라 중하위권 학생들 역시도 부지런히 따라왔을 때 높은 향상률을 보여왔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에 로고스 학원에서 처음 수업을 시작했는데 이십삼 년 대비 작년 같은 경우는 수강 인원이 백칠십사 퍼센트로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특히나 제가 잠신고 같은 경우는 수강 인원이 되게 많이 늘어서 이제 처음 시작할 때와 끝날 때는 두 배 이상 정도 이제 학생 수가, 어, 수강생 수가 차이가 나기도 했습니다. 그거는 학생들이 제 수업의 진가를 알아줬기 때문에 만들어진 결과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조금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런 모-, 일련의 과정들은 결국에는 전부 대입에 성공하기 위해, 위한 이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 대학에 진학하는 제 수강생들이 어느 학교에 진학했는지도 지금 간단하게 이제 여기다가 적어놨는데, 이번에는 조금 학생들이 뭐 기존에도 학생들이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지만 올해는 조금 학생들이 입시 성, 입시 성적이 좀 좋습니다. 의대 수시로 한 명, 정시로 한 명 이번에 의대에 진학했고, 수의대 한 명 갔고, 서울대 네 명, 뭐 연대 한 명, 고려대 두 명 요렇게 진학을 했어요. 여기 서울대 네 명 중에서 두 명은 잠신고 학생이거든요. 올해 잠신고 입시 결과가 아주 좋지는 않다고 제가 이제 풍문으로 전해 들었는데, 그래도 제 수강생 같은 경우는 서울대 두 명, 저 의대 한 명 역시 잠신고 학생입니다. 그리고 고려대 한 명, 요런 식으로 좀 괜찮게 갔다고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학생들이 대학을 갔는데, 당연하게도 추잡하게 저는 중복 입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N수생 다 빼고 현역으로 대학을 간 학생들만 지금 기, 어, 기입을 했어요. 뭐 여러 개 붙어놓고 안 가는 건 다 뺐고, 요거는 올해 실제로 진학할 학교, 진학한 학교를 이제 입력해 놨습니다. 그리고 뭐 한 학기 정도 짧게 수업을 듣고 간 학생들은 사실 제 제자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기록된 학생들은 평균적으로 이 년 정도는 제 수업을 들은 제 제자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학생들만 입력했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강 후기는 뭐 그 저희 현장 설명회 리플렛을 보면 뭐 수강 후기가 되게 자세하게 기록이 돼 있는데, 뭐 그걸 다 보여드리기는 조금 그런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연락이 왔던 것 두 개만 이제 제가 올려놨어요. 지금 요거는 지난주에 이제 문자가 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서울대 이제 정시 발표가 난 다음에 이제 학생이 합격했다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냈던 건데, 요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이랑 과학을 되게 좋아하고 잘하는 학생이었어요. 흥미도 있고 실제로 서울대 수리과학부 진학한 것만 봐도 수학을 매우 흥미있어하는 학생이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사실 국어 같은 경우는 학생이 좀 최약점 과목이었거든요. 그래서 처음 저를 만났을 때는 삼 등급권에서 머물던 학생이었는데 같이 내신 대비를 진행하면서 일 등급 선까지 이제 올랐고, 수시에서도 사실 카이스트에 합격은 했었어요. 근데 학생이 이제 조금 서울대를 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 보니까 정시까지도 이제 어, 지망을 했거든요. 지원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수능을 아주 막 그렇게 이제 잘 보진 못해서 수학이야 당연히 이제 백 점을 맞았지만 다른 과목에서 조금 이제 부족한 점이 있어가지고 사실 좀 간당간당했어요. 수능 성적만 놓고 보면. 근데 국어 내신을 좀 탄탄하게 만들어 놓은 덕분에 최초합을 할 수 있어가지고 그걸 저한테 이제 문자로 이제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요 학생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고일 때부터 고삼 수능 종강할 때까지 계속 들었던 학생인데, 사실 이 학생은 고삼 삼월 모의고사를 볼 때까지만 해도 국어 모의고사가 사 등급 나오던 학생이었거든요. 근데 포기하지 않고 종강까지 끝까지 따라와서 작년 수능에서 최종적으로는 수능 국어 구십팔 점을 맞고 고려대 전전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사실 고삼 초반에는 이제 대치동의 메가스터디 이제 대형 강의 수업도 듣고 제 수업도 두 개를 이제 같이 병행을 했었어요. 그렇게 한 몇 달 듣다가 이제 중반 이후부터는 제 수업만 듣고 대형 강의는 이제 끊었거든요. 근데 이제 학생이 참 고맙게도 이제 수능 끝나고 나서 이제 연락이 오면서 그 대치동에서 메가스터디에서 들었던 수업보다 저한테 배운 게 더 많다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이 메시지를 받고 조금 감동받기도 하고 좀 뿌듯하기도 해서 요거를 캡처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학생들이랑 수업하다 보면 좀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선생님은 왜 대치동에 안 가세요? 라는 얘기를 사실은 조금 많이 들었어요. 이제 학생들이 사실 이 잠실 지역 특성상 대치가 가깝기도 하고 해서 이제 되게 학원을 다양하게 경험을 해보잖아요. 대치동에 이제 대형 유명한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많고, 그런데 학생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준다는 건 제 수업이 대치동 어느 수업 못지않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다는 걸 간접적으로 이제 증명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얘기를 들으면 칭찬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저는 사실 막 제 스스로 욕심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학생들을 그냥 가르치고 학생들을 성적 오르는 그런 욕심, 성적을 올리는 욕심은 많지만 뭐 대치동에 가가지고 뭐 이름을 알리고 뭐 그런 부분은 없다 보니까 잠실에 계속 남아있는 건데, 참 꼭 대치동을 가지 않아도 이런 양질의 수업, 대치동 못지않은 양질의 수업을 충분히 잠실에서 제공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제 그 부분까지도 네, 전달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수업을 해왔다는 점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 이제 유일한 목표는 이제 학생들의 실력 향상, 그리고 결국에는 대학에 진학하는 게 저의 목표고, 이제 학생들이 좋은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의 실력 향상만 생각하면서 묵묵히 수업을 진행해 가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고스 학원에서 국어를 담당하고 있는 홍기석 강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